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은 능이산행을 왔죠. 합천이고요. 산 높이는 대략 450에서 500m 정도 되는 비교적 낮은 산이죠. 작년에 처음 발견해 가지고 3km 정도 땄던데 올해 처음으로 한번 가보는데 올해 아직 능이 구경을 못했죠. 산속에서. 오늘은 좀 구경 좀 해봤으면 싶습니다. 와, 정상까지 가려면 아직도 와, 직선거리로 한 600~700m는 되는 것 같네요. 아, 힘들다. 아, 능이 따가지고 라면 한번 끓여 먹으려고 아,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왜 안 나올까요? 이쪽은 능이를 찾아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가 작년에 다발능이죠. 처음 발견한 곳. 다발능이가 줄로 딱 이어져서 나왔던 곳인데 아무것도 없네요. 올해 경남, 특히 이곳 합천 쪽은 능이는 없는 것 같네요. 작년에 아주 다발로 있어가지고 초보 눈에도 잘 보였었는데 꽝입니다.
무슨 잡버섯조차도 안 보이네요. 아래는 완전 절벽이고요. 상당히 높은 산이 보이죠. 와, 올해 진짜 <laughs> 능이는 구경을 못 할 것 같네요. 아, 작년에 여기서 한 3kg 땄었는데 처음 발견해 가지고 아쉽네요. 진짜 내려가면서 한 군데가 더 있죠. 작년에 발견한 데가. 거기도 제법 땄었는데 여기도 없는 걸 보니까 거기도 없을 확률이 상당히 높겠습니다. 오늘 만약에 능이를 못 보면 올해 능이 산행은 그만둬야죠. 와, 도대체 능이가 어디 있는 거야? 이거 난초 있네, 난초. 우와, 와, 얘는 난초 엽성이 상당히 좋네요. 변이. 이런 데가 단엽이 하나 쫙 나와 있으면 기가 막힐 텐데. 좀 확대를 해가지고 3배. 무늬는 없네요. 아, 누가 보고 가셨구나. 여기가 지금 어느 분 밭자리인가 봐요. 여기에 엽성 좋은 데가 뭐 무늬 든 게 있는 것 같은데.
U자 형태로 완전히 접어져 가지고, 그렇죠? 호 들었죠? 산반호. 아, 무늬 잘 들었습니다요. 기가 막히네요. <laughs> 참말 능이 따러 왔다가 이게 뭔 짓인지. 얘들은 또 무늬가 없는 것 같은데. 얘는 뭐야? 걔 하나만 무늬 들었나? 제일 큰 거만? 아이씨, 전화기 왜 이래 이거? 다 형제주 같기는 한데요. 아유, 무늬 잘 들었습니다. 일단 어린 것도 다 해가지고 체포. 신화철에 난초를 한번 보러 와도 될 그런 자리 같네요. 얘도 뭔가 있기는 한 것 같은데. 나라. 아씨, 나무까지가. 아무튼 일단 다 보고 가시기는 하셨는데 난초도 엽성이 상당히 좋죠. 아, 근데 신화철에 올라오려면 높아가지고 좀 힘은 들겠는데, 생강금만 많이 나온다면 한 번쯤 와서 봐볼 만한 그런 자리 같습니다. 아, 고를 능선을 잘못 잡고 내려와 버렸네요. 작년에 또 발견했었던 그곳이 저쪽인데, 아, 저쪽 능선인데 잘못 내려가지고 망한 것 같습니다. 저쪽으로 건너가 봐.
아, 잡버섯은 한두 개씩 아직 보이긴 하던데 건너가야 되나? 아, 힘들어 죽겠는데 일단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내려갔다 올라갈까? 이거 능이버섯 맞죠? 아, 이 날파리. 일단 개능이는 아닌데요. 냄새 한번 맡아볼까? 간장 냄새 비슷한 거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털 달린 거 맞나? 털 달린 거 맞죠? 와, 아닌가? 아무리 봐도 능이 유생 맞는 것 같은데요. 와, 날파리 어마어마하네. 이게 유생이 맞다면은 여섯 번째 산행만이죠. 여섯 번째 산행에서 드디어 유생을 하나 보네요. 능이 유생같이 생긴 거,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생긴 게 좀 이상하게 생겼죠. 그리고 정밀 탐색을 하고 있는데 영지버섯이네요. 유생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달랑 하나 있던데 잘 덮어두고 오긴 왔는데 여기는 누가 오는 자리는 아닌 것 같고, 아, 가물어서 그런가? 능이가 맞는 것 같기는 하던데.
아, 제가 보기에는 능이 유생이 맞는 것 같기도 하던데, 아, 뒤에도 털이 나왔고 대에도 털이 있고 개능이 같지는 않던데. 아, 암튼 뭐 능이 유생이든 아니든, 아, 능이 닮은 거 하나 <laughs> 구경하고 하산합니다. 능이 산행 와가지고 닭발뿌리에 산반중투죠. 산반호. 이제 산반호로 보면 되겠는데, 아, 난초가 상당히 마음에 들네요. 어느 분 밭자리 같던데, 능이 산행 와가지고 난초를 채란해서 하산하는, 아, 뭐 이래저래 꽁탕은 안 쳤으니까 오늘 산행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